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로 32회를 맞은 별망성 예술제가 9월 8일에서 9일까지 2일간 안산문화예술의 전당 야외 공연장 일원에서 열렸는데요. 보도에 이종옥 기자입니다.
별망성은 1979년 경기도 기념물 제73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조선 초기 남양만을 거쳐 해안으로 침입하는 왜적을 방어하기 위한 성으로 바닷가 두 곳의 산봉우리를 연결하여 돌로 쌓은 성입니다. 별망성을 알기 위한 별망성 톺아보기는 순수 우리말로 별망성지를 답사하여 안산 지역사를 연구하는 해설가와 함께 안산의 역사와 별망성이 갖는 의미를 설명하는 행사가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별망성! 화이팅!
안산 시민의 정주의식과 지역 향토예술의 발전을 위해 1987년부터 별망성 예술제가 열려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시민과 함께 어우러진 국악 한마당은 많은 시민들로부터 호응을 얻었으며 다채로운 공연과 행사가 열렸습니다.
덧없이 흘러가고 우리 청춘과 한자 한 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
갈충의 꽃놀이 도와주네 노래.
안산무용협회 티움 공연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